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테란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 테란전 캐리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캐리어를 원하네요. 저는 이제 캐리어라고 부르지 않고 고구마라고 부릅니다. 고구마. 굉장히 고구마처럼 생겼죠. 마치 여러분들 것처럼. 아니, 여러분들의 그 고구마. 예. 자, 왜 고구마 집에 하나쯤 있잖아. 예, 없나요? 자, 아, 나는 강원도에 살아가지고, 예, 고구마 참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은 고구마 좋아할지는 모르겠네요. 저 어쨌든. 자, 어쨌든 저쨌든 한번 캐리어를 통해서 이기는 여러분들께 그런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fast 캐리어 같은 경우는 어, 그렇죠. 뭔가 딱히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 그냥 압박만 하면서 어, 캐리어로 넘어가는 그런 빌드다 보니까, 네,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상대방의 빌드를 정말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 빌드를 전혀 파악하지 못한 채 캐리어를 가다가는 상대방 타이밍 러시 한 번에 무너지는 그런 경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상대방 빌드를 빨리 파악하고 정확히 파악하고 생각을 잘해야 된다는 게 fast 캐리어의 어, 요점이죠. 요점. 요점 정리. 자, 이렇게 요점 정리 잘해. 테란 테란 <laughs> 네, 테란, 네. 음, 어, 테란, <laughs> 테란이었는데, 예. 아, 게임, 게임 시작할 때 테란이었는데. 자, 이상하네, 이 새끼. 버그네, 이 씨붕쉐. 뭐야, 이거. 예. 자, 센터 한번 가볼게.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자, 아니다, 아니다. 정찰 한번 가볼게. 일단은, probe가 정말 빨리 왔기 때문에, 뭔가 다른 플레이는 아니고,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티형 잘생겼어요, 이러시는데, 네. <laughs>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상대방 일단 probe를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았죠? 한방인데? 아, 쭈발. 한, 진짜 한방인데, 오케이. 음, 아, 투게이. 아, 보통 two gate를 막는 방법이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two gate를 맞춰 지으면서 막습니다. 왜냐면은 컨트롤을 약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실수를, 어, 그쵸. 자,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자, 어쨌든 어쨌든 어, 실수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막을 수 있게, 네, 최대한 이제 이렇게 빌드를 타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 본진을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상대방 공격만 잘 막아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입구를 이렇게 쳐 막아요. 자, 그리고 probe 계속 돌립니다. 자, 좋습니다. 네, 그러면서 상대방이 매너 pylon 같은 거를 들어가면요, 지금 상대방이 굉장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왜냐, zealot이 저한테 공격을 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상태에서, 네, 매너 pylon 들어간다면은 굉장히 아프게 느껴지죠. 지금 상대방이 제 probe 하나 잡았는데, 네, 그거는 뭐 아프지도 않고, 근데 언덕에서 수비를 한다는 그런 이점, 그런 이점을 바탕으로 어, 상대방을 괴롭혀줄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서 일단 zealot 쭉쭉 뽑아내면서 상대방 공격만 막으면은, 어, 충분히, 어, 다음 플레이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네, 상대방이 일 제대로 못하고 있죠, 지금. 뭐냐, 이거. 자, 아, 쭈발. 배터리 짓나요, 지금? 완전 올인이네, 이거. 오케이. 자, 아, 쭈발. 자, 일단 뭐 입구 쪽에 배터리 지으면서 뭐 뭔가 이제 쪼여줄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이 일단 걔는 손해봅니다, 이거. 예, 언덕이기 때문에 자, 컨트롤만 이렇게 제대로 해주면은 뭐야. 자, 이득을 계속 볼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은 zealot 하나 잡고요. 자, 이렇게 컨트롤 해주면은 또 상대방 zealot 잡아낼 수 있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상대방이 아직까지 가스 움직임 없고 상대방 probe가 굉장히 적죠. 네, 이렇게 된다면은 한번 나가서 상대방과 싸워도 됩니다. 이제 아직까지 상대방이 zealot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zealot 컨트롤 해주면서 앞마당 쫓아내면은 어, 추가적인 제가 멀티도 할 수 있고요. 상대방이 일단 본진은 들어와서 수비를, 어, 공격을 주겠다라는 그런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이 추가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상대방 zealot이 난입은 절대 못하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 상대방이 zealot들 잡아내면 됩니다, 이거. 자, 뭐 본진 올라와라 이거지. 예. 뭐냐 이거. 존나 맞을래? 주발.
에, 미안해요, 주발.
자, 이러면서 존나 맞았죠? 자, 이러면서 코어테크 올라가면서 이제, 어, 운영을 준비하더라도 제가 너무나 좋은 상황이 아닐 수가 없네요. 네, 존나 때리고요. 뭐죠 이거? 네, probe 존나 때립니다. 자, 그리고 가스캐고요. 자, 이 굉장히 뭐 무난하게, 네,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됐죠. 상대방이 뭐 또 이렇게 two gate 플레이 하는데, 어, 이렇게 two gate 플레이는 컨트롤이 되지 않으면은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면서 플레이 할게요. 자, 어쨌든 어쨌든, 어, 공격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probe 숫자도 많이 차이가 나고 상대방 앞마당 멀티 가져가더라 하더라도, 네, 어, 지금 뭐 앞마당 따라가더라도 저, 전혀 불리한 게 없고요. 자, 이러면서, 자, pylon이 막혔네요. probe를 하나 던질게. 자, probe를 하나 던지면서 상대방 빌드를 보는 게 중요하고, 자, 이제 dragoon을 뽑을 수 있는 발판이 됐죠. 자, dragoon을 뽑아주면서 상대방의 그런 공격들, 에, 더욱 잘 막을 수 있는 효율성을 가지고 있는, 자, dragoon을 뽑아준다는 겁니다. 이러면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상대방이 추가적으로 어떤 움직임이 앞마당을 하는지, 뭐 추가적으로 뭘 하는지 보도록 하면서 앞마당 한다 이러면 공격 들어가면서 상대방 압박, 압박 놓고, 네, 다른 플레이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네.
안녕, 주발.
쓰리게이. 자, 쓰리게이라는 거 봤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뭐 공격적으로 플레이 할 필요 없죠. 리버 갑니다. 자, 아, 다크가 되겠네요. 근데 리버를 갈게요. 난 리버가 더 좋아. 자, 리버의 꿈틀꿈틀을 이용해가지고 사람을 견제하면서, 어, 뭐 승리를 굳힐 수 있고, 만약 사람을 끝내지 못한다고 하면은, 네, 추가적인 멀티 가져가면서 뭐 캐리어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압박 오는 것도 상대방 압박이에요. 예. 자, 이렇게 상대방 일 못하게 쭈발쭈발 해주고, 자, 이거 하나로도 상대방 지금 아픔이거든. 네. 자, 일을 제대로 못한다는 거. 자, 이거보다 아픈 상황은 없거든요. 네, 이렇게 이렇게 계속 돌아다녀주고, 자, 리버 좀 있으면 나오고, 자, 그러면서 계속 수비적인 입장 취하면서, 자, 플레이를 하면 된다는 겁니다. 나는 볼게요. 뭐, 뭐, 뭐 하는지. 근데 지금 쓰리 게이트잖아. 네, 그쵸? 자, 그, 언덕에서 막으면 그만이거든요, 이거. 예. 자, 자, 쭈발 쭈발 쭈발. 자, 이렇게 언덕에서, 자, 배터리 채워주고, 자, 언덕 리버가 이렇게 때리면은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 그러면서 리버 테크 가면서 셔틀 하나 뽑고, 자, 찍고. 뭐죠, 이거? 예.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완벽했죠. 자, 좋아하시죠? 자, 아, dragoon 사정거리 찍을까? 예, 찍지 말까? 음, 찍지 말까? 돈이 아까운데? 자, 그러면 션멀티를 그냥 먼저 가져가고, 리버를 뽑고, 그리고 가스를 안 가거든? 예, 가스를 안 가니까, 어, 음, 자, 일단 선멀티 먼저 먹고 생각하자, 그제? 자, 이 상대방이 말린 거야. 지금 일단 뭐 저한테 이렇게 공격 오면서 플레이하는 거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너무나 수비가 좋았고, 아, 상대방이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고, 네, 또 매너팔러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상대방 자원적으로 생각보다 돈이 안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력 생산에 차질이 생기면서 저한테 무릎을 꿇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해보는데, 자, 이러면서 선멀티 먹고요. 네, 이렇게 선멀티를 먹게 되면은 이제 캐리어를 갈 수도 있고요. 어떤 거를 가더라도 상대방과 싸우더라도 어, 전혀 밀리지 않는 이런 운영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리버가 하나 더, 더, 더 나오면 이제 앞마당 멀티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는 거죠. 상대방 여기서 이기려면은 몰래 멀티 같은 걸로 어떻게든 뭐 시간을 끌면서 플레이해야 되는 것밖에 없는데, 자, 그런 것도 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선멀티 가져오면서 한번 상대방한테 리버 한번 들어서 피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자, 이티 치사하네 이러는데 이게 잘하는 거다, 새끼야. 예. 예, 꼭 못하는 애들이 이영호 선수 보고 존나 치사하다고 하는데 그거 잘하는 겁니다. 치사한 게 아니라. 쭈발 새끼야. 빠야! 뭐냐? <laughs> 어, 좋아 좋아. 자, 터지죠 상대방. 지금 상대방 dragoon이 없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게 없어. 그리고 이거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여기서 Stargate 하나 짓고, 자, 공업 돌립니다. 자, 이제 probe 잡으러 갈까요? Probe 잡으러 쭈발 쭈발 쭈발. 아, 체제.